성령이 각 사람에게 주시는 능력은 아주 다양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머리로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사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영 분별의 은사. 입으로 하는, 입으로 받는 은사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방언의 은사, 방언 통변의 은사, 그 다음에 예언의 은사, 가슴으로 받는 은사를요, 믿음의 은사, 신유의 은사, 능력 행함의 은사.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은 이렇게 아홉 가지 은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은사를 나타내신 것은, 성령을 부어주신 것은 저와 여러분들을 유익하게 하려 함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앞에 계신 집사님에게 선물을 줬습니다. 또는 집사님이 저에게 선물을 줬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선물을 정말로 아주 기뻐하면서 애지중지하면서 귀하게 사용한다면 저도 기쁘고 우리 앞에 앉아 계신 집사님도 기쁠 것입니다. 그런데 선물 받았는데 아 뭐 이런 걸 주지 하고 휙 던져버리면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기쁘지 않는 것이죠. 오늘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선물 주기 원하십니다. 방언을 이미 받으신 분은요, 이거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귀한 선물이기 때문에 절대로 방언을 대충 여기거나 함부로 여기거나 소홀히 여기시면 안 됩니다. 왜? 방언하는 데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고 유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방언을 많이 하는 자들은 자기 신앙의 덕을 쌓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헬라어로는 호이코도메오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 말은 집이 있죠? 벽돌을 쌓는 거라는 거예요. 집을 만드는데 하나하나 벽돌을 쌓는 일련의 과정을 오이코도메오. 하나님이 방언자 많이 하는 사람들에게는요, 자기 신앙의 덕을 쌓는다라는 거예요. 즉 견고한 하나님의 집을 쌓아서 마귀가 못 넘어오게 합니다. 그리고 강력한 집을 만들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굳건해지고 확장되는데 하나님은 유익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방언 받으신 분들은요, 더욱더욱 더 새 방언을 사모하시고 이 귀한 방언을 신앙을 견고하게 하고 믿음의 덕을 쌓기 위하여 애쓰고 힘써 방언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혹시 방언 받지 아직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잘 새겨 들으시고 방언 받으시고 성령의 침례 안에 들어가셔서 나와 세상은 간데없고 구속한 성령 하나님 예수만 보이는 은혜를 오늘 이 밤에 체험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복음을 증거하는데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치유가 됐습니다. 신유 은사가 나타나면 복음 증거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왜? 보시는 여러분들도 어머, 집회하는데 성령 임해서 이분이 치유됐습니다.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도 분명히 예를 들면 다리가 아프신 분이 힘들게 집회에 참석하셨는데 나갈 때는 기뻐 뛰면서 나갑니다. 집에 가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면서 어떻게 된 거냐고, 나도 예수님 믿어야겠다고 기적을 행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데 아주 유익합니다. 방언도 방언을 복음의 도구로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방언을 하면은요, 불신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도구가 됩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성령이 임하는 장면이 나오죠. 불같이 갈라지는 하나님의 방언이 불의 혀같이 갈라져가지고 각 사람에게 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자 급하고 강한 바람이 불어제낍니다. 오늘 이곳에도 예배드리는 우리 공간에도 성령의 바람이 불기를 소망하고요, 성령의 불이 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때 방언받은 사람들은 전부 다 외국어 방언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방언을 세 가지로 나눠요. 첫 번째는 대신적 방언, 하나님께 드리는 랄랄랄라 다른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방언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요, 대인적 방언이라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을 향하여 하는 방언이에요. 즉 한국 사람이 미국 사람을 향하여 영어로 방언을 한다. 얼마나 큰 은혜겠습니까? 그 당시 오순절날은요, 고대 근동에 있는 흩어졌던 디아스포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이스라엘로 모이는 그러한 명절입니다. 오순절날 전 세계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들이 쓰는 외국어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나라 말 말고 자기 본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다른 나라 말들을 성령이 임하니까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놀라가지고, 아니 저 사람들은 저거 갈릴리 사람 아니야? 이 말은 무식한 사람이라는 거거든요. 시골 사람이고 배우지 못하고 교육이 아주 낮은 사람들인데 어찌 영어를 말하고 일어를 말하고 중국어를 말하고 외국말을 하느냐 놀랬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지금은 때가 이제 삼시니, 즉 오전 아홉 시니까 사람들이 술 취하거나 막 방언을 랄랄라 이렇게 막 술 먹고 하는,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임하고 예수 예수 예수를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놀란 건요, 방언이 임하고 베드로가 설교하자 그날 삼천 명이 주께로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방언을 말하면 기적이 일어나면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방언을 말하기를 소망해요. 그리고 복음을 증거할 때 방언으로 많이 기도하고 나가 전도하면 이상한 힘을 받게 됩니다. 방언은 복음 전도하는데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주시는 은사는 선물이고요, 은사는 복음을 증거하는 도구가 됩니다. 방언은 복음 증거하는데 아주 유익합니다. 천국 가시기 전에 조용기 목사님이 해외 나가면은 집회 때 찬양을 하잖아요. 아프리카 가면은 뭐 스와굴로 말이라든가 영어라든가 프랑스 말도 막 찬양을 합니다. 그러면 한국 사람인 그분이 물론 영어도 잘하시지만 모르는 찬양이 많은데 사람들이 깜짝 놀란대요. 아니 어떻게 조용기 목사님은 이렇게 다른 나라 찬양을 잘합니까? 했더니 그분의 답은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조용기 목사님, 내가 방언으로 찬양을 하면 신기하게 그 나라 말로 같이 따라서 찬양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방언을 말하면 다른 나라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고요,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 강력한 은혜를 끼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유대인들이 복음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마음밭을 기경하게 한 사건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 방언이 임하고 성령이 임하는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방언 받고 집에 돌아가시면 엄마, 아빠 또는 자녀들, 남편, 아내가 어찌된 일이냐고 당신 방언 말해보라고 하면서 온 집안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기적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방언을 하는 자들은요, 방언을 하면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시작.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됩니다. 방언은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세요. 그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안에 들어서 대신 기도해 주시는 것이 바로 방언이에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십니다. 방언으로 기도할 때 우리 안에 있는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의 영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아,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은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하나님께 하나니 비밀로 하나님께 말하는 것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뭐를 말해요? 비밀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비밀 언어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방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연약해서 때로는 어리석어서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해요. 어떻게 기도해야 되고 미래 어떤 일이 펼쳐질지를 알지 못합니다. 내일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성령을 의지해서 기도하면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셔요. 어떻게 기도할지 모르는 우리 연약한 인간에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해 주십니다. 아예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은요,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하나님의 생각을 아시고 성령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구해 주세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러므로 오늘 이 밤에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성령의 도우심을 한번 사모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방언으로 기도하면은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방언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언은 하나님께 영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방언을 말하는 사람들은 사람에게 하는 게 아니라 영으로 비밀을 말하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방언을 하면 알아듣는 사람 없습니다. 귀신도 못 알아들어요. 천사도 못 알아들어요. 하나님만 알아듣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은혜가 비밀 언어, 방언에 담겨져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은 목회를 하시면서 헷갈리는 문제가 있거든요. 과연 이것을 할까요? 말까요? 이번에 이 행사를 할까요? 말까요? 이 집에 심방을 갈까요? 말까요? 우리 교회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땅을 사야 되는데 땅을 살까요? 말까요? 이런 헷갈리는 문제들이 목회하다 보면 아주 많이 나타납니다. 그때 하나님께 방언으로 그 집중적으로 문제만 가지고 막 기도하면 하나님 마음속에 어떤 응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래라 말해라가 아니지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분별해 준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면은 여기 심방 갈 수 있는 체력도 안 되고 시간도 안 되지만 하나님 뜻이면 심방을 가야겠구나 라고 가는 것이죠. 이거는 조금 다음에 가야겠구나 라고 미룰 수가 있는 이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은혜가 방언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목회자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만약 사업을 하시면 내일 만나야 될 바이어를 만날까요 말까요? 여기 갈까요 말까요? 하나하나를 방언으로 집중적으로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한번 분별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의 될 거 하나님이 가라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모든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간구할 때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깊은 곳에 평안을 주세요. 평안을 주는 쪽으로 택하면 응답입니다. 시작! 평안을 주는 쪽으로 택하면 그게 응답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요, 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십칠 장 우리에게 중보기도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는데요. 옛날 성경에는 저희들, 요즘 성경은 너희라는 단어에 자기 이름을 넣어서 한번 쭉 읽어보시면 그렇게 은혜를 받아요. 근데 거기 나오는 내용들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을 주리니, 보혜사 성령이 임하면 결국 우리에게 평안을 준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방언을 말하게 하면 평안이 임할 때까지 기도하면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게 응답입니다. 결혼 안 한 청년들이 있다면 결혼할 때 하나님 이 자매랑 이 형제랑 결혼할까요 말까요? 방언 기도하셔야죠. 제일 중요하니까. 그때 하나님이 평강을 주시면, 지금은 이 남자가 조금 수준이 없고 힘들고 좀 사-, 그런 상황에도 그 남자랑 결혼해 보십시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이 남자가 너무나 잘생기고 그리고 너무나 돈도 많고 옛날에 장동건, 요즘에 송중기, 비티에스 같이 생겼다 할지라도 평강을 주지 않으면 결혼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결정할 때 이 방언은 굉장히 유익한 은사라는 것이죠. 네 번째, 방언으로 하나님의 은사를 체험한 우리들은요, 뭐 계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방언은 은사를 받을 수 있는 통로가 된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뭐 계시라고 그래서 직통 계시, 뭐 랄랄랄라 방언하니까 갑자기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런 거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친해지기 원하시면 아멘 해볼까요? 제가 앞에 앉은 우리 장로님하고 친해졌습니다. 그러면 아, 장로님, 제가 우리 집에 지금 설탕이 없어요. 설탕 좀 주세요. 장로님 설탕 줄 겁니까? 안 줄 겁니까? 주지요. 장로님과 얘기를 많이 하면 제가 힘든 마음을 우리 장로님께 털어놓으면 장로님이 그 얘기를 듣고 같이 기도해주고 상담해주고 이렇게 오픈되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장로님과 대화를 많이 하면은요, 어, 물건을 빌려올 수도 있고 빌려줄 수도 있고 마음의 깊은 얘기도 우리 장로님하고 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하고 친해지기 원하시면 아멘 해볼까요? 대화하셔야죠. 대화. 그게 기도입니다. 물론 한국말로 대화할 수 있겠지만 한국말로 기도하다 보면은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분량이 많지가 않아요. 제한적이에요.
저는 목회를 오래 했지만 한국말로 기도할 때 제한적으로 기도할 때가 참 많아요. 그때 유용한 게 뭐예요? 방언 기도하는 거예요. 방언으로 기도하면 한국말로 기도했다, 방언으로 기도하다 하면 기도 시간이 당연히 길어집니다. 그럼 하나님과 당연히 친밀해지겠죠. 그래서 마음속에 있는 소원을 드릴 때 주님의 선물을 받을 수가 있고요. 마음속에 있는 것을 주께 아뢰 때 주님의 응답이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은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믿을 만한 사람들에게 은혜로 선물을 주는 거잖아요. 하나님과 깊이 있게 대화를 하고 오랫동안 하나님과 친해지면 방언 기도를 통하여 다른 은사들이 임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깊이 방언으로 대화하는 자들에게는요, 방언 말고 아까 얘기한 성경의 아홉 가지 은사, 어떤 사람은 스물일곱 가지 은사, 어떤 학자들은 백사십오 가지 은사, 하여튼간 은사가 무지 많습니다. 이 은사들을 기도를 통하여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은사는 다 하나님께로 온 거기 때문에 감히 하나님을 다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비밀을 하나둘씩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 이런 분이시구나. 옛날 같았으면 내가 원래 내가 화낼 타임인데 성령의 은혜를 주시고 은사를 주셔서 화내는 것을 잘 가라앉히고 하나님 은혜들 어떤 일을 처리했다고 한번 가정해 보십시오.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러면서 아, 하나님의 계시, 예수 믿기 전에 은사 받기 전에는 몰랐던 하나님의 뜻을 하나 둘씩 알아가는 것, 이것이 성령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요, 은사요, 축복입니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 은혜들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로요, 방언 기도도 훈련해야 됩니다. 어, 여러분, 학교에서, 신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설교하는 것을 많이 가르칩니다. 그러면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날의 세계로 다리를 놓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존 스토트라고 하는 유명한 영국 학자가, 유명한 목사님이기도 합니다. 최고의 설교자가 하나님의 이 말씀, 그죠? 이 고대에 쓰여졌던, 이 학문적으로 보면은 고대 근동에서 쓰여졌던 이천 년 전 이전의 이 메시지거든요. 이 말씀을 오늘날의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다리를 연결해 주는 것이 목회자가 해야 될 일이다. 여기 설교학에서 제가 이십몇 년 전에 주구장창 배웠던 건데, 최근에 설교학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날에 선포될 뿐만 아니라 사역 현장에서 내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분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이 갖고 있는 고민을 해결할 수 있도록 내 말씀을 듣는 분들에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게 설교학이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면 옛날에는요, 이 말씀을 깊이 있게 주석하고 공부해가지고 오늘날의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만 전달하면 됐는데, 이 단계를 넘어서서 알아들을 뿐만 아니라 바로 이곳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내 설교를 듣고 있는 청중들에게 적용할 수 있도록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학생들이 처음에는요, 그냥 학문적인 것만 갖고 와서 설교를 하는데 이거 아니에요. 말씀을 삶의 현장에 적용할 수 있도록 훈련을 시키면 신기한 거는요, 한 학기만 훈련시켜도 설교가 엄청나게 좋아집니다. 이처럼 설교를 잘하기 위해서도 훈련 받아야 되는 것처럼 방언도요, 방언 훈련이 필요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첫사랑을 회복할지어다.
우리 주님의 말씀이거든요. 첫사랑 회복하지만 안 돼요. 미지근하거나 미지근하면 안 되고요. 차갑거나 덥도록 하라. 우리 주님은 뜨거우라는 것이죠. 방언하면 뭐가 좋냐면 지속적으로 방언 훈련을 쌓다 보면은 내 영혼이 뜨거워집니다. 차가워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나 십 년 전에 방언했는데 요즘 잘 안 합니다. 아닙니다. 요즘 성경 공부만 하고 방언 안 합니다. 아닙니다. 방언하셔야 됩니다. 방언도 계속해서 사용하시고 훈련해야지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야구선수 우리 부산의 이대호 선수 홈런 많이 때리죠. 이 선수가 운동하는 걸 봤는데요. 세계적인 선수기 때문에 운동 안 해도 홈런 칠 수 있을 텐데요. 세상에 이 벤치프레스하고 다리를 가지고 그 무거운 갖다가 엄청나게 훈련을 합니다. 그래야지 홈런을 지속적으로 칠 수 있는 타자가 됩니다. 어디 축구만 야구만 그렇겠습니까? 축구, 농구 모든 선수들이 엄청난 훈련을 합니다. 그렇다면 혹시 방언을 받으신 분들은요, 만족하지 마시고 지속적인 훈련을 통하여 더욱더 새로운 방언으로 함양하시고 나아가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팔 절 말씀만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누가 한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방언 기도 많이 한 것을 감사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복음 전하다가 힘들고 마음 상하고 어려운 일이 많습니다. 매도 맞기도 하고 오해도 받고 핍박도 받습니다. 그때 사도 바울은 방언 기도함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겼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저 여러분들도 천국 갈 때에 우리 아들들에게, 딸들에게, 교인들에게 제가 많은 사람들보다 열심히 방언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목사님 질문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떻게 하면은 방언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한번 따라 볼까요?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주십니다. 시작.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권이에요. 그래서 방언을요, 인위적으로 받으시면 안 되고 하나님이 원하는 때에 누가 주셔요? 하나님이 주셔요. 주권적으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명 모였죠. 늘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 승천하는 거 오백 명 봤거든요. 근데 실제로 백이십 명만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빼면 도대체 삼백팔십 명은 어디 갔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듣고 그들도 같이 방언 받기 위해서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도하라고 그랬는데 이 사람들은 다 없어졌어요. 백이십 명이 순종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십 일 기도했거든요. 열흘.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다음에 며칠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베드로와 이런 게바, 게바 베드로거든요. 사십 일 동안. 합치면 사십 일 더하기 십 일을 하니까 오십이에요, 오십. 그래서 이 오순절이라는 것이 Pentecostal, 오라는 숫자예요. 오십 일째 되는 날 성령이 임했던 것이죠. 즉 예수님 죽고 부활해서 오십 일 만에 성령 임해서 오순절 사건. 다시 말해서 십 일 동안 하나님이 기도했을 때 주권적으로 임하는 기간이 십 일이었어요. 그러므로 어떤 사람은 방언을 금세 받기도 하고 오래 걸리기도 해요. 근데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언젠가는 방언을 주십니다.
두 번째가 제일 중요합니다. 한번 따라볼까요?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이 구하는 사람에게 줍니다. 선물은요, 간절히 구할 때 사람도 그 사람이 구하는 것을 선물로 줍니다. 만약 우리 아들이 아버지 자전거 사주세요, 자전거 사주세요, 자전거 사... 제가 아마 대출을 받아서라도 아들이 원하니까 자전거를 사줄 것입니다. 고린도서 십사 장 일 절도 간구하는 자에게 성령 부어줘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내게 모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럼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신다고 그랬어요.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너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죠? 구하는 자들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자들마다 얻을 것이요, 그리고 문을 두드린 자들마다 열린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응답받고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방언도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세요. 특별히 구할 때 방언은 언어적인 거기 때문에 하나님 나 방언 좀 주세요, 방언 이러면 안 됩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성령 주시옵소서. 소리 내셔야 돼요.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할 때 이게 방언의 은사는 언어의 은사이기 때문에 그때 성령이 임합니다. 물론 호주에서 제가 한번 사역할 때에 새신자가 왔는데 그때 목사님이 누가복음 설교하고 새가족 모였을 때에 예수 그날 처음 믿은 청년에게 성령 임할 수 있습니다 라고 기도하는데 자연스럽게 랄랄랄랄랄 하면서 성령 임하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문화에 따라서 나라에 따라 좀 틀립니다. 근데 대부분 한국 사람들은요, 한이 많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성령이 많이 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직 방언 안 받은 분 있으시면 간구하십시오. 성령님이 반드시 임재해 주실 겁니다. 세 번째, 한번 따라볼까요? 말씀 듣는 중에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성령 임합니다. 사도행전 보면은요, 십 장에 보면은 사십사 절 이하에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설교하거든요. 그때 성령이 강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설교할 때 방언 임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교회에 그런 일이 터지면은요, 방언하십시오. 그럼 우리 주의 종들이 조용히 모시고 나가서 조용한 방에서 방에서 다시 모시고 가서 방언을 잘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 말씀하다가 방언 터지는 거 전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부족한 종이 청년 전도사 때 청년들과 함께 싱가포르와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 갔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집회를 하는데 사람들이 꽤 많이 몰렸어요. 제가 열심히 설교하는데 앞에 있는 인도네시아 자매가 막 설교 중에 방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저 자매는 왜 내가 설교하는데 방언할까? 끝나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태어나서 처음 방언이 임했는데, 그 당시 제가 전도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전도사님 설교 들을 때 성령 임해서 입이 꼬이고 방언이 나타났다. 절제할 수가 없어서 방언했습니다. 제가 체험했어요. 아, 고넬료, 고넬료와 베드로 사도행전 십 장 사건이 오늘날도 일어나는구나. 그래서 얼마든지 주의 종들이 설교할 때 방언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 한번 따라해볼까요? 찬양할 때 하나님의 영은 찬양할 때 충만히 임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찬양할 때 방언 받는 경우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원래 예배학에서는요, 준비 찬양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아까 우리가 그냥 억지로 준비 찬양, 예배 전 찬양이라고 하지, 이 찬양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의 세 가지 요소, 찬양, 말씀, 기도. 시작! 찬양, 말씀, 기도. 찬양할 때 이미 예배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덟 시 예배라면 찬양 때부터 미리 와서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면 성령이 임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 가운데도요, 일곱 시에 교회 와가지고 우리가 예배가 여덟 시잖아요. 그럼 찬양이 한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시작되니까 시계 보고 막 예배당에 뛰어 올라가는 거예요. 왜? 찬양 드리고 싶어가지고. 하나님 그 마음을 기뻐하고 성령 부어주게 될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삼 절에 늘 성전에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성, 성전에서 찬양할 때 성령님 임합니다. 열왕기하 구 장에 보면은 삼 장 십오 절에 보면요, 구약인데요, 검은고 탈자를 좀 불러오소서. 하나님이 엘리사를 감동시켰다고 그랬어요. 검은고 탈 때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감동됩니다. 즉 악기로 찬양으로 하나님께 경배 드릴 때 성령의 감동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찬양하다가 방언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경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내가 그럼 어떻게 찬양할 거, 내가 어떻게 기도할 거, 마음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찬양하고 영으로 찬양한다 그랬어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한국말로 기도하는 거예요. 자기 나라 마음으로. 영으로 기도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찬양한다는 것은 한국말로 찬양하는 거예요. 자기 나라 말로. 영으로 찬양하는 건 뭐예요? 방언으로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방언 기도, 한국말 기도 두 개 다 할 수 있고요. 찬양도 한국말로 찬양하고 영어로, 성령으로 찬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외국에 가면은요, 집회를 할 때 막 음을 그냥 틀어놓고 방언만 합니다. 오랴라라마샤라라라 그 음에 맞춰가지고 코드가 예를 들면 C, A 마이너, D 마이너, G 세븐으로 돌아간다면 얘가 계속 코드를 돌리면은요, 거기에 맞춰서 마음껏 방언으로 찬양하는데 기가 막혀요. 정말 성령이 역사하는 것을 체험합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그런 게 좀 쑥스러워가지고 찬양할 때 우리 주의 성령이 이런 것도 갑자기 람마 샤칼라마 이렇게 안 하잖아요. 어색해서 안 하는데 원래는요, 찬양할 때 방언으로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또 찬양할 때 방언이 임하기도 합니다. 저 여러분들이 마음 문을 열고 천국 가는 날까지 하나님 찬양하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 다섯 번째 한번 따라해볼까요? 안수 받을 때. 아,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성경에 보면은요, 안수 받을 때 성령 임하는 게 무지 많아요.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은 시몬이란 사람이 사도들이 안수하자 성령 임하는 걸 보고 부러워했어요. 돈 주고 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포인트는요, 사도들이, 하나님의 종들이 안수하자 성령이 임하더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가면은요, 사도 바울이 안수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해요. 결과적으로 따라볼까요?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시작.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아하, 사도행전에 나오는 성령 받을 때는요, 주의 종이 안수할 때 성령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의 종들이 안수하는 것을 어 나에게 왜 안수해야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이 안수할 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요. Impartation, 영적 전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뿐만 아니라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가 손을 얹은 즉 귀신이 떠나가고 병이 치유됩니다. 그러므로 안수는요, 주의 종은 머리에 손 얹고 기도하지만 성도가 성도끼리, 특별히 우리 교회는 이성은 이성끼리 손을 얹는 것을 허락하기 때문에 우리 여성 성도들은 여성의 안수받기 위하여 같이 손을 얹고 기도하면 성령이 임합니다. 그래서 손을 얹고 기도할 때 안수죠. 특별히 주의 종의 안수 받을 때 성령이 임하는 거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섯 번째가 마지막인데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죄를 회개할 때, 시작. 죄를 회개할 때 성령이 임합니다. 성령님은 거룩한 영입니다. 시작. 성령님은 거룩한 영이에요. 세상 저작거리에서 만나는 세상 신들하고 틀려요. 이거 귀신들이고 가짜 신이죠. 우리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시작. 성령님은 하나님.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성령은 거룩하지 않으면 임하지가 않습니다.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께 높이 손을 들고 회개하고 회개하면 성령이 그때 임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보면 베드로가 소리칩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아라. 죄사함을 받을 것이요 성령을 너에게 선물로 주시리라. 오늘 이 밤에 회개하십시오. 이미 방언을 받은 사람도 먼저 회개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럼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고 거기에 성령님의 은혜와 은사가 덧입혀지게 될 것입니다. 회개하면 여러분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죄사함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방언 이미 받으신 분들은요, 오늘 새롭게 새 방언을 받기를 도전하시고요, 받지 않으신 분들은요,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임하는 것을 믿으십시오. 간절히 구하십시오. 말씀 듣다가도 성령 임할 수 있습니다. 찬양할 때 임합니다. 무엇보다도 주의 종의 안수할 때 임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죄를 회개하고 예수 피 의지하여 나아갈 때 성령이 임재할지어다. 성령이 임할지어다. 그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